제삼 강 은행 발음 연습. 다음 단어를 읽어보세요. 일 번,
글, 등, 은, 층, 틀, 글, 등, 은, 층, 틀.
이 번,
그릇, 금리, 모습, 은행, 현금. 그릇, 금리, 모습, 은행, 현금.
삼 번.
금정구, 인증서, 체크카드, 주민등록증. 금정구, 인증서, 체크카드, 주민등록증.
다음 대화를 읽어보세요. 일 번,
결제는 어떻게 하시겠어요?
체크카드로 할게요.
결제는 어떻게 하시겠어요?
체크카드로 할게요.
이 번.
부산은행이 어디에 있어요?
부산역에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면 있어요.
부산은행이 어디에 있어요?
부산역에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면 있어요.